디모데후서의 이 말씀은 사도 바울이 마지막 쓴 서신서입니다. 그러니까 그가 죽기 전에 썼다라는 것이지요. 어, 바울 서신서 중에서 가장 후대에 쓰여진 그런 서신서일 것이고, 또 죽기 전에 쓰다 보니까 굉장히 좀 개인적인 이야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배경은 로마의 감옥에 이제 투옥이 되어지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이제 다 떠나게 되어지고 바울 주변에 있지 않게 되어졌을 때, 그때 예, 바울이 이제 예, 그의 영적 아들인 디모데에게 예, 도움을 요청하면서 오라고 예, 와서 어, 마지막 사실은 어, 얼굴을 보게 되는 그런 거지요. 오게 된다면 뭐 그런 어떤 어, 지극히 개인적인 어떤 그런 어떤 어, 부탁을 하는 어, 영적 아들에게 쓴 그런 편지입니다. 자, 오늘 그래서 이 절에 보게 되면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라고 그랬죠. 그죠? 예. 바울은 그 늘 자기 자신을 소개할 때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사도되었다라고 소개를 합니다. 오늘 본문에도 역시 마찬가지 일 절에서 하나님의 뜻으로 사도가 되었다라고 자신의 정체성을 어, 드러냅니다. 아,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뜻이다. 하나님의 은혜다. 또 철저히 하나님의 경륜, 하나님의 절대적 주권을 인정하는 그런 태도입니다. 오늘도 이 본문에서 여전히 하나님의 뜻으로 되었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일 장의 요 주요 내용은 디모데를 향하여서 어, 고난을 받아라. 예, 그런데 복음을 위하여 고난을 받아라. 뭐 이런 내용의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 이 디모데를 생각하니까 사 절에 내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그랬어요. 그죠? 이 디모데 생각하니까 보고 싶은 거예요. 그죠? 예, 너 보기를 원한다. 그렇게 되는 것은 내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니. 지금 바울의 상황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감옥에 있는 상황이죠. 또 죽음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죠. 그죠? 그런데 그런 상황 가운데 기쁨을 주는 사람이 있더라라는 겁니다. 그게 바로 이 디모데였었습니다. 우리가 어려울 때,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우리 주변에 여러분 그 이 기쁨이 되는 자가 아, 있어야 합니다. 그게 동역자죠. 그죠? 예. 특별히 예, 우리 성관 가족들은 서로가 서로에게 힘이 되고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되고 기쁨이 되고 그래야 하는 겁니다. 바울과 디모데의 관계는 그런 관계였었어요. 예. 너를 보면 기쁘다. 너를 보면 기쁘다. 그러니 얼마나 귀한 그런 영적 아들입니까? 자, 그런데 그 기쁨이 가득한 것은 디모데가 하나님 앞에서 참으로 신실한 종으로 우뚝 잘 섰더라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디모데를 가만히 보니까 아, 그 디모데 그 뒤를 든든히 지키고 있는 사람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은 오 절에 보니까 이는 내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디모데가 이렇게 바울의 기쁨이 되는데, 그런데 그 이유는 디모데에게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기 때문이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디모데에게 거짓이 없는 믿음이 그것이 어디에서 나왔느냐 보니까 계속되는 오 절에 이 믿음은 먼저 내 외조모 로이스와 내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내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디모데의 외할머니 그리고 디모데의 어머니, 이 디모데는 아버지는 헬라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어머니 모계 쪽이 유대인이었어요. 그런데 그 외할머니 로이스 그리고 어머니 유니게 그 속에 참 좋은 그리고 또 훌륭한 믿음이 있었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믿음이 고스란히 이렇게 디모데에게 흘러오게 되었다. 탈무드에 보게 되면은 어, 여러분 그 유대인을 규정하는 그런 어떤 소개가 있습니다. 아, 아버지가 이방인이고 어머니가 아, 유대인일 때 그 자녀는 유대인으로 인정을 한다. 그런데 아버지가 유대인이고 어머니가 이방인일 때 그 자녀는 유대인으로 인정하지 않는다. 우리 정서하고는 조금 다른 정서죠, 그죠? 예, 우리는 보통 이제 부계 혈통을 따라서 어, 이렇게 인정하는 경우가 많은데, 유대인의 유대인됨은 모계 혈통을 따라서 이렇게 에, 인정하더라는 겁니다. 또 왜 그러냐? 그, 그거는 결국은 엄마의 품이 중요하더라는 거예요. 엄마의 품이. 그 엄마의 품에서 쉐마 이스라엘 말씀을 어, 듣게 됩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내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하나뿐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어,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유대인 어머니들은 자녀를 품에 기르고 젖을 먹이고 재우고 하면서 이 쉐마 이스라엘 말씀을 늘 들려주거든요. 여기에서 유대인 정체성이 생기게 되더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모계 혈통을 따라서 유대인이냐 아니냐 뭐 그거를 이렇게 정하게 되는데, 믿음도 좀 그런 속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외할머니 로이스, 어머니 유니게 그 믿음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디모데 너에게 이렇게 흘러내려왔구나. 그 거짓이 없는 믿음이 할머니 어머니에게서 온 것이구나. 지금 디모, 디모데가 디모데를 향하여서 바울이 그렇게 인정을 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죠? 예.
오늘날 어, 이런 어떤 그 믿음의 속성은 더 중요하고 소중한 것 같습니다. 어, 할머니 혹은 아니면은 외할머니 손에 예, 유년 시절을 보내는 그런 아이들이 점점 점점 많아지죠, 그죠? 예, 뭐 지금 현실이 그러합니다. 어, 여러분, 그러니까 이제 할머니가 또 혹은 아니면 외할머니가 얼마나 귀할까, 소중할까. 그때 어렸을 때 그 믿음이 전승될 기회가 될 수 있는 거죠. 그죠? 예. 디모데도 그러했는데 오늘날 우리의 자녀손들 역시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그러므로 유년 시절에는 참으로 이 믿음을 전승할 절호의 기회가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어, 칠 절 말씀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라고 그러면서 디모데에게 부탁을 하는 것은 네가 이런 사람 되기를 원한다라는 거예요. 네, 너에게 은사가 불일 듯 일기를 원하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것이 불일 듯 일어나야 하느냐. 그것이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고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 불일 듯 일어나야 됩니다. 왜? 디모데는 젊은 목회자니까. 또 바울이 떠나고 나면 바울의 빈자리를 고스란히 메워야 할 바울의 영적 아들이기도 하니까. 여러분, 두려워하는 마음 가지고는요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죠? 예. 그럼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그 사역을 감당할 수 있겠는가 라고 했을 때 그것은 어, 결국은 능력, 사랑, 절제하는 마음, 하나님 부어주시는 능력. 그렇다라고 해서 능력이 과하게 넘쳐났어도 안 되는 거죠. 절제할 수 있어야 됩니다. 뭐든지. 예. 뭐 우리 한자 성어에도 그런 말 있잖아요. 과유불급. 예. 넘치면 모자람만 못하다. 예. 너무 과하게 막 이렇게 넘쳐나는 거는요, 모자람만 못하는 거죠. 그죠? 절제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리고요, 어, 사랑이, 예, 무엇을 하든지 사랑이. 예. 고린도전서 십이 장은 은사장이에요. 고린도전서 십삼 장은 어, 사랑장이라고 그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그런데 좀 더 정확하게 이야기하자면 은사 사용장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서 은사를 쭉 설명을 하고 이 은사를 어떻게 사용해야 할 것인가, 사랑으로 그 은사를 사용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그 십이 장에서 십사 장까지 고린도전서의 말씀이 크게 볼 때 은사장이거든요. 예. 그런데 십이 장에서 십사 장을 은사장으로 크게 볼 때 중간에 있는 사랑장이라고 더 많은 이름이 알려져 있는 십삼 장은 예, 은사 사용장.
그 은사를 사랑으로 사용해야 한다. 오늘 본문에도 역시 마찬가지. 하나님께서 어, 주의 영으로 어, 너를 불일 듯 일어나게 하시기를 원하는데 능력, 그런데 그게 사랑이 꼭 필요하고요. 그리고 절제가 필요하더라. 절제. 그죠? 예. 여러분 어, 십사 장에서도요. 고린도전서 십사 장에서도 은사장을 마무리 지으면서요, 절제를 강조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성령의 열매도 마찬가지죠. 그죠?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마지막 그 소개를 할 때 성령의 열매를 소개하는데 절제, 제일 마지막 이 열매로 절제를 소개를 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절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랑으로 행하되, 그러나 절제가 필요합니다. 과유불급입니다. 능력, 사랑, 절제, 이것이 꼭 필요합니다. 그렇게 이 능력과 하나님 부어주시는 성령의 능력으로, 그러나 그것을 사랑으로 사용을 하면서, 예, 그러나 그것이 또한 절제되어지면서, 예, 그렇게 할 때, 예, 뭐 어떤 일들을 하느냐. 팔 절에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복음 전하는 일을 해야 한다. 예. 그러니까 우리에게 아주 이 주님의 그 은혜가, 은사가 불일 듯 일어났어. 불일 듯 일어나서 우리가 능력으로 복음을 전하고 사랑으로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또한 절제함으로 복음을 전하는 이 일을 감당할 수 있어야 한다. 이게 이제 젊은 목회자 디모데에게 바울이 마지막 서신을 쓰면서 간곡히 부탁을 하고 있는 거지요. 그런데 그 복음 전하면은 고난이 따른다. 예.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아라. 고난이 있다라고 한다 할지라도 기꺼이 복음 전하는 이 일에서 떠나지 말라라는 겁니다. 예. 그 일 사명 감당하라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복음 전하다가 감옥에 갇히게 되었잖아요. 어, 복음 전하면은 결론이 감옥에 갇히게 되는 것인가? 이렇게 되면 주눅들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러나 담대하라는 거예요. 담대하라. 갇힐 수 있다. 갇힐 수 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 전하는 일을 중단해서는 안 된다. 예. 복음과 함께 고난 받는 것까지 기꺼이 감수하면서 능력을, 사랑을, 절제를 통하여서 복음 전하는 일 끝까지 감당하라. 이게 디모데후서 쓰면서 바울이 영적 아들 디모데에게 간곡히 부탁을 하는 그런 내용의 이야기더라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바울이 바울 스스로 자기 자신을 또한 소개합니다. 십일 절 말씀, 내가 이 복음을 위하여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노라. 나의 나 된 것은 오직 이것 복음 때문이다. 복음. 예. 내가 잘 된 것, 그건 복음 때문.
예, 내가 고난받는 것 복음 때문, 내가 지금 로마에 있는 것 복음 때문, 내가 지금 사도된 것 복음 때문, 오직 복음. 복음이 기준이더라는 겁니다. 예. 복음을 위하여 선포자 되었다, 사도 되었다, 교사 되었다. 오직 복음을 위하여서. 심지어 복음 때문에, 복음 위하여서 십이 절, 예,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면, 감옥에 갇힌 건 하나도 안 부끄럽다. 왜? 예수 복음, 예수 복음 때문에. 예, 전혀 부끄러울 일이 아니다. 나는 지금 감옥에 갇혀 있고 고난 가운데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갚아주시는 것은 더 큰 은혜일 것이다. 하나님 앞에 상급은 더 놀라운 것이다. 이게 분명하게 있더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복음 사명을 어떻게 감당할 수 있겠는가? 상급 바라봄으로. 예. 여러분, 이 고린도, 아, 저 다니엘서 십이 장 삼 절에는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자는 별과 같이 빛나리라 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할 수 있습니까? 예. 여러분, 복음을 전한 자, 그죠? 예. 복음 전한 자가 그래요. 예, 전도자들을 그래, 그러합니다. 여러분, 그들은 하늘의 별처럼 빛난다. 이 별은요, 상급을 의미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영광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고린도에 보내는 편지를 통하여서 사도 바울이 그랬잖아요. 예, 해의 영광이 다르고 달의 영광이 다르고 별의 영광이 다른데 별과 별의 영광이 다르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상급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 상급은 결국 해의 영광을 누리고 달의 영광을 누리고 별의 영광을 누리는 그러한 것들. 예, 상급이 우리 가운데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그 가운데서 예, 상급은 누구에게 주어지느냐? 복음 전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거더란 말입니다. 이 확신이 분명해야 합니다. 이 소명이 분명해야 합니다. 예. 우리가 도대체 위대한 사명을 어떻게 감당할 것인가? 제자 삼는 그 일을 어떻게 감당할 것인가? 그 왜 감당해야 하느냐? 여러분, 상급에 대한 분명한 확신 아니면은요, 위대한 사명 감당하기가 힘듭니다. 그거에서 나 뭔데? 뭐 이러기가 쉽단 말이에요. 예. 여러분, 우리가 상급에 대한 소망이 있어야 하고요, 확신이 있어야 합니다. 예. 분명한 상급 있단 말입니다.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예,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별의 영광이 있단 말이에요. 별의 영광. 예. 여러분, 우리가 그 별의 영광을 사모하십시다. 그래서 복음 전하는 이 일에서 결코 뒤로 물러나지 마십시다. 바울도 그랬어요. 십이 절 마지막 절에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합니다. 확신한다는 거예요. 분명하게 내가 확신한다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십사 절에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어, 성령께서 우리에게 부탁하시는 게 있단 말이죠. 그럼 성령이 우리에게 뭘 부탁하시겠어요? 뭘? 하나님 일하라는 거예요. 예, 주님의 뜻에 순종하라는 거죠. 그게 성령이 우리에게 늘 부탁하시는 거잖아요. 그건 귀한 거고 아름다운 거예요. 예, 그걸 지키라는 겁니다. 그 아름다운 거. 예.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아름다운 신앙생활을 해야지 지저분한 신앙생활을 하면 되겠습니까? 그럼 아름다운 게 도대체 뭐냐는 거예요. 아름다운 것. 예. 여러분, 아름다운 것은요, 자기 자리를 굳건하게 잘 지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영어 표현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Dirt is out of place. 예. 더러움이란, 예, 자리를 떠나는 것이다. Out of place. 예, 자리를 벗어나는 것이다. 예. 여러분, 어, 자기 자리를 벗어나는 것, 떠나는 것, 그거는요, 더러운 것이에요. 더러운 것. 예. 그럼 아름다운 건 뭘까요? 아름다운 것은 자기 자리를 굳건히 지키는 것이죠. 그죠? 예. 그럼 자리를 지킨다라고 하는 것, 이건 도대체 어떤 의미예요? 여러분, 내가 감당해야 할 그 몫을 충실히 감당하는 걸 말하는 겁니다. 내가 내 자리가 있잖아요. 사람은 각자 각자 자기의 자리가 있어요. 그죠? 예. 그 자리를 굳건하게 지키는 것, 예, 그거는 아름다운 거예요. 아름다운 것. 자리가, 예, 있어야 할 것이 있고 없어야 할 자리에는 없고, 예. 여러분, 그게 샬롬의 뜻이기도 하죠. 그죠? 그게 평강의 뜻이기도 합니다. 근데 그 평강이 잘 지켜지는 것, 그건 아름다운 거예요. 예. 여러분, 연못 속에서 유유히 헤엄치는 비단 잉어, 예, 예쁩니다. 아름답죠. 그런데 그 예쁜 비단 잉어가 우리 집 안방 침대 위에 떡하니 있어요. 그러면요, 그건 흉측한 것이 되거든요. 있어야 할 것이 제자리에 있는 것, 그게 아름다운 거예요. 예. 여러분, 하얀 식탁보를 한 테이블이 아주 잘 세팅이 되어 있고, 그 위에 뭐 금으로 혹은 아니면 은으로 되어져 있는 그런 어떤 그릇들이 있고, 셰프가 정성을 다해 가지고 만든 그런 어떤 어, 음식이 그 위에 또 올려져 있단 말이에요. 아, 그런데 그게 화장실에 차려져 있어요. 아, 그러면은요, 아무리 그럴듯해 보이고 또 맛있어 보이고 그리고 또 품격 있어 보인다 할지라도, 아니, 품격이 없는 거죠. 그죠? 품격이 없는 이유가 뭔가요? 예, 자리가 맞지 않아서 그런 거예요. 자리가. 예. 그래서 여러분, 있어야 할 자리에 제자리를 잘 지키는 것, 그 자리를 있는 것, 지키는 것, 그게 여러분 이 아름다운 겁니다. 그 자리를 떠나버리면요, 그러면 dirt, 예, 먼지 된다는 거예요. 먼지처럼 지저분한 것이 되고 만단 말입니다. 예. 사명도 그러합니다. 사명도. 그리스도인이 있어야 할 자리, 지켜야 할 자리가 어디입니까? 복음 전하는 자리, 기도의 자리, 예배 자리, 그 자리란 말이에요. 예.
그게 아름다운 것입니다. 그게 아름다운 것. 예. 성령께서 우리에게 너 이거 해야 한다고, 성령께서 우리에게 감동 주시고, 성령께서 우리에게 깨우쳐 주시고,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셔서 우리가 해야 할 것들을 알려주시잖아요. 그거를 잘 지키는 것, 그게 아름다운 거예요. 그래서 여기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 근데 그 앞에 뭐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근데 이게 지키면 아름다운 거예요. 그러나 지키지 못하면요, 추한 게 되고 만단 말입니다. 예. 오늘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예, 복음 전하는 그 자리, 복음과 함께 있는 자리, 그 자리를 지켜야 합니다. 비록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심지어 바울처럼 감옥에 갇힌다 할지라도 복음과 함께, 예, 그게 아름다운 거예요. 그게 아름다운 거예요. 그 아름다운 것을 지켜라. 예. 여러분, 이 아름다움에서 떠난 자들이 있습니다. 십오 절, 아시아에 있는 모든 사람이 나를 버린 이 일을 내가 아나니 그 중에는 부겔로 허모게네도 있느니라. 부겔로 허모게네, 처음에는요 의욕을 가지고 시작을 잘했겠죠. 복음과 함께 있는 바울 사역에 동참한답시고 바울을 따라다니고 뭐 이렇게 했겠지요. 아 그런데 그런데 이게 어렵거든요. 힘들거든요. 그러다가 바울이 감옥에 들어가 버렸단 말이에요. 어떻게 됩니까? 떠나버렸어요. 여러분, 그 자리를 지키지 못하고 떠나버린가? 예, 이게요. 예, 더러운 것이에요. 이게 지저분한 것이란 말입니다. 그죠? 예. 그래서 여러분, 그 자리를 지킨다라고 하는 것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고난을 언급하고 있어요. 말씀이 고난과 함께, 예, 예. 복음과 함께 고난 받으라는 거예요. 예, 예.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그 자리를 지킬 줄 알아야 합니다. 예. 그러나 또 다른 어떤 사람, 자리를 끝까지 지키는 아름다운 또 다른 어떤 사람, 십육 절 원하건대 주께서 오네시보로의 집에 긍휼을 베푸시옵소서. 이 오네시보로는 끝까지 그 자리를 지켰던 아름다운 사람. 그래서 바울이 이 이름을 특별히 언급하면서 주님께서 그 집 긍휼을 베풀어 주십시오. 지금 그러고 있어요. 그죠? 예. 십육 절 하반절에 그가 나를 자주 격려해주고 내가 사슬에 매인 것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혔다. 그래도 끝까지 돌본 거예요. 예. 부겔로 허모게네는 떠나가 버렸지만 이 오네시보로는 감옥에 갇혔다 할지라도 바울을 끝까지 돌보는, 예, 아름다운 자리를 끝까지 지킨 자. 그죠? 예.
여러분, 심지어 그는 뭐라고 그럽니까? 십칠 절에 로마에 있을 때 나를 부지런히 찾아와 만났습니다. 그런데요, 십팔 절 말씀에 보면은요, 이 오네시보로가 원래 거주하던 곳은 로마가 아닌 것 같아요. 그죠? 십팔 절 제일 마지막에 또 그가 에베소에서 많이 봉사한 것을 내가 잘 아느니라. 그는 에베소에서 많은 봉사를 했어요. 이 오네시보로는 에베소에 거주했던 사람인 것 같습니다. 아, 그런데 바울이 로마에 갇혀 있을 때 그 에베소에서 로마까지, 로마 여기 십칠 절에 뭐라고 그럽니까? 로마에 있을 때 나를 부지런히 찾아 만났습니다. 에베소에 거주했지만 그러나 오네시보로가 로마에 있을 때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 로마에서 로마 감옥에 갇혀 있는 이 바울을 부지런히 그렇게 찾아와 만나고, 예, 특별히 바울은 로마 시민권자잖아요. 예, 그래서 어, 다른 일반 죄수들처럼 어, 저 깊숙한 밑바닥 감옥에 그렇게 갇히지 않고 가택연금을 당하는 뭐 이런 형태의 감옥이거든요. 그러니까 방문자들이 와서 예, 만날 수 있는, 사도행전 제일 마지막에 보면은 그런 모습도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죠? 집에 있을 때 찾아왔다고 사람들이. 예. 예, 그런데 그 가운데 이 오네시보로가 부지런히 이 가택연금 가운데 있는 바울을 찾아오고 위로하고 그랬단 말이죠. 예, 부겔로 허모게네는 그 자리를 떠남으로 말미암아서 예, 추하게 되어졌지만 오네시보로는 예, 더더욱 그의 자리를 끝까지 잘 지킴으로 아름다운 자리에 서게 되었던 거죠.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 여러분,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있어야 할 자리가 있습니다. 지켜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죠? 그것 끝까지 지켜나갈 때 그게 아름다운 거예요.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아름다운 것을. 예. 성령으로 말미암아 부탁한 그것, 그 아름다운 것을 지켜라. 예. 그러면서 고난이 있어도 역경이 있어도 심지어 감옥에 갇힌다 할지라도 복음과 함께, 복음과 함께. 예. 바울은 그러했었고 그의 영적 아들인 디모데 역시 마찬가지 복음과 함께 기꺼이 고난까지도 감수하면서 너의 자리를 지켜라. 아름다운 것을 힘써 지켜라. 바울이 그의 마지막 서신을 영적 아들에게 쓰면서 간곡히 분부하고 명하고 있습니다. 이건 바울의 말이 아닙니다. 주님의 말씀이요, 성령의 분부이십니다. 이것은 디모데에게만 주신 말씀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들에게도 주신 말씀입니다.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성령께서 명하신 그 아름다운 것을 힘써 지켜라.
부겔로나 허모게네처럼 그 자리를 이탈하는 자가 아니라 오네시보로처럼 그 자리를 끝까지 지키는 주님 앞에 아름다운 자 되는 우리 성광 가족들이 되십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거짓이 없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편안할 때 좋을 때는 복음과 함께, 그러나 고난이 있을 때는 복음을 떠나는 어리석은 일이 없게 하여 주시고 추한 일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우리에게 부탁하신 그 아름다운 것 끝까지 지키는, 아니 그것을 끝까지 지켜 아름다운 자 되는 오네시보로와 같은 우리 성광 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지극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 교통, 위로, 치유, 회복케 하심이 우리 주님 앞에 아름다운 자인 우리 성광 가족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